와, 이런 하프코트랑 후드티. 이거 바로 입고 나가려고요, 지금. 입고 오겠습니다. 이런 느낌. 아래랑도 잘 어울리고. 지금 스튜디오로 바로 가는데 가가지고 다시 킬게요. 바이. 오, 예쁘다. 야. 끝. 내 카메라 어디 있지? 아, 여기 있다.
비닐과 다르게 무빙 원단을 사용한 이 제품은 비닐 사이에 마이크로 파이버섬을 채워 방열 효과를 극대화시킵니다.
근데 이거 치마 예쁘다.
어?
이거,
그치?
언제 샀어? 너무 예쁜데?
우리 완전 잘 어울리는데? 그러고도 찍지? 자, 오늘
어머. 아메리카노고요? 아, 이만큼 너무 시원해.
일단 안방에서 제일 많이 있는 이거는 어디?
이건 어디서 산 거야?
몰라.
<laughs> 어디 샀냐고 이거. 근데 좀 묵직한데 뭔가?
두바이 쫀득 쿠키를
싫다고?
아니, 좋다고.
어?
응? 끊어질 수 없는 사이였어.
진짜 이거 먹어봐 제발.
이게 훨씬 맛있어.
진짜?
이거보다.
최악. 얘는 못 먹을 것 같아.
안녕. 아니, 한번 풀로 먹어봐.
싫어. 이거 먹어볼게요. 어? 우유가 없어가지고 나가서 우유 하나 사가지고 타서 가겠습니다. 너무 다 검정색이어가지고 이거 비니랑 약간 컬러 맞추려고 샥스 신겠습니다. 약간 제일 위쪽이랑 제일 아래쪽을 밝혀주는 느낌. 아, 짠.
이걸로 가져가셨다가 나중에
내가 제일 좋아하는. 그래도.
2025년 들어서 들었던 드립 중에서는
양수량이 경계성이기 때문에 오늘이 월요일이잖아요. 금요일 날.
쭉. 그치.
8만 원이요. 어색하잖아요.
짜장면 먹고 싶어.
네. 근데 너무
누룽지탕. 어영가지 새우.
어디 있겠지 새우가.
뭐야, 들어간 거 아니야, 새우가? 맛있다.
이게 얘기했으면 큰일 날 뻔했다. 호불호가 있지.
호불호가 있는데 여기는
짜장면 다 똑같지.
이건 진짜 맛있다.
아니 아니지.
존 전제의 만남.
소녀시대 티파니?
어.
음식 찍는 거야 이거? 엄마랑 아빠랑 같이 살고 싶어.
누가?
언니가. 이렇게 이 가져가려는 게 컨셉.
어.
뭔지 알지?
완전히 레이어드 해가지고 먹겠습니다.
지금 클리커가 추가했잖아.
오늘은 봤는데 살짝 좀 여기 보니까 어제 아사이베리 맛도 그렇고 원래 물을 넣으라고 쓰여 있더라고요. 다른 단백질 쉐이크는 물 아니면 우유 이렇게 쓰여 있는데 얘는 특이하게 물만 쓰여 있어가지고 어제 일부러 물을 넣어봤는데 솔직히 저는 우유나 뭐 아몬드 브리즈 이런 거 넣는 게 더 제 취향이어가지고 물 말고 아몬드 브리즈를 넣어서 먹겠습니다. 저는 진하게 먹는 걸 좋아해가지고 무조건 요 진하게 선에 맞춰서 먹습니다.
집 도착. 너무 고파가지고 밥을 바로 먹겠습니다.